안녕하세요, 종나무입니다. 네, 오늘은 마케팅 기획을 잘하는 6가지라는 다소 좀 큰 주제로 관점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본인의 브랜드여도 좋고 아니면 대행하는 브랜드여도 좋습니다. 마케팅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제안서를 쓰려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6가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분석 이전에 통찰하라인데요. 분석을 위해서는 시장을 조사해야 합니다. 자료가 구축되어 있어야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사하고 수집하고 분석해야 할 대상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그 분석이 모든 해답을 제시해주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수집이나 분석 이전에 통찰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통찰력은 사실 경험치, 흔히 내공이라고 불리는 그런 경험치와 비례하므로 곧바로 좀 통찰이 얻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통찰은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요? 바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육하 원칙에 따른 고민을 하면 이러한 통찰력을 배양하는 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획을 위해서는 좀 늘 육하 원칙으로 좀 근거한 고민을 가장 먼저 하고 그렇게 고민을 풀어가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수단보다는 목적을 우선으로 하라인데요. 기획을 할 때 어떤 광고를 아니면 어떤 매체를 어떤 소재를 어떤 랜딩을 이런 것처럼 수단을 중점적으로 생각하면은 수단이 가진 프레임에 좀 귀속이 되고 결국 프레임에 의존적인 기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프레임의 단점이나 모순 그리고 가치 창출의 기회 손실 같은 다양한 것들을 잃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기획을 하실 때는 반드시 무엇을 위한 기획인가 하는 좀 본질적인 고민을 적극적으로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의 등소평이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해요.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좋은 고양이다. 이 말은 결국 문제의 본질, 그러니까 그 목적을 잘 생각해 봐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세 번째는 주장보다는 편익을 생각하라입니다. 기획에 대해서 좀 일방적으로 주장은 고집에 불과합니다. 정교하고 논리적인 기획이라 하더라도 편익이 결여되어 있으면 이는 좀 무의미한 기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획을 실행함으로 인해서 얻는 효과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 베네핏을 얻기 위해서 기획안 수정하는 것도 불사해야 됩니다. 즉, 기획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편익을 생각하지 않은 기획은 좀 뜬구름 잡는 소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유입 비용을 지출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기획을 하고 뭔가 일을 한다고 하면은 그 모든 게 다 비용이기 때문에 이 기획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유입이 되는지, 아니면 얼마만큼 기대할 수 있는 전환율이 어느 정도인지, 이로 인해 상승되는 매출은 얼마 정도인지, 이런 것들을 꼭 고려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설명하지 말고 설득하라입니다. 우리의 고객에게 우리 상품을 설명하거나 제품 설명을 이렇게 나열하는 것은 고객에게 그냥 정보를 인식시켜 줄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 판매나 매출로 직결되지는 않습니다. 홈쇼핑의 쇼호스트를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 상품을 설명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설득을 합니다. 이는 이제 구매 독려라고도 할 수 있고 구매 논리 작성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냥 이 제품이 좋아요, 이게 끝이 아니고 이 제품이 좋은 점이 여러분에게 어떤 점이 좋을 겁니다를 끊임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을 설명함과 동시에 고객이 이 제품을 반드시 이용해야만 하는 당위성을 설명하고 언제 어떨 때 이런 제품을 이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고객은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설득을 해야 됩니다. 한번 홈쇼핑 채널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좀 유심히 보시면은 어떻게 이분들이 소구를 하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료 제시가 아니라 근거를 제시하라입니다. 리포트나 기획안을 작성하다 보면은 그저 자료 제시에 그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료만 찾으면 되게 이만큼 많죠. 근데 자료를 나열하고 제시하는 것은 인턴 사원들이나 아르바이트생들도 모두 할 수 있어요. 대학생들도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런데 기획자를 좀 기획을 하는 기획자라고 하면은 그 자료를 보고 이 자료에서 어떤 현상의 원인과 그리고 근거를 찾아서 그 인사이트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은 나열이 아니라 집중하라입니다. 기획을 할 때 그저 내 생각을 시간의 흐름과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나열은 좀 좋은 기획은 아닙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가지고 기획을 하는 것은 좋지만 주요 포인트는 좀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마케팅 기획 잘하는 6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마케팅 기획을 하시면서 좀 꼭 체크해 보시면 좀 더 탄탄하게 기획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다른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을 달아드리거나 아니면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기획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